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오백구십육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은 계묘년 을묘월 무인일이 되겠고 일진은 무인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무토일간이 되겠고요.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묘월이 되겠습니다. 자, 묘월의 무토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이 어떤 일간이냐를 먼저 보시고요. 다음으로 월령, 무토일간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일간은 무라고 하는 천간으로서 열 개의 천간 중에서 다섯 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어, 토가 됩니다. 토, 토라고 하는 것은 흙을 의미하죠. 흙, 사람이건 동물이건, 어, 모든 만물이 이 땅 흙을 딛고 존립하는 것이 바로, 어, 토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만물이, 어, 자생할 수 있는 터전 여건이 되는 것이 바로 이 토가 되겠습니다. 이 무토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무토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토, 즉 양토가 되는 것이고요. 내일 공부하게 되는 기토라고 하는 것이 또 있습니다. 이 기토라고 하는 것, 어, 여섯 번째 천간이 되는 것이고 무토와 마찬가지로 토가 되고 흙이 되죠. 단 무토하고 기토하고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어, 무토는 양토라고 하면 뭐, 기토는 음토가 됩니다. 음양의 차이가 있다. 같은 토지만 그 성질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음양의 차이인 것이죠. 음과 양은 서로 적대되고 상대되고 대조되는 개념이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어, 양이 없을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음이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대조되는 개념이지만 뭐다? 그렇죠. 서로 공존 공생하는 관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한국도 북한과 남한 있죠. 사람도 여자와 남자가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의 민족이고 하나의 인, 하나의 인류이지만 그 그것이 성향이 조금 다르다, 그, 다를 뿐이지 서로 적대시해서 서로를 없앤다라고 하면 음이 없어지게 되면은 양이 없어지는 것이고, 양이 없어지면 곧 음이 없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양토, 양이라고 하는 것은 좀 크고 무겁고 좀 방대한 개념이다라고 하면, 음이라고 하는 개념은 작고 아담하고 좀 소소한 개념, 소소하다고 하니까 그러면 기토는 좋은 토가 아니네요가 아니라 무토는 무토 나름대로의 용도, 기토는 기토 나름대로의 용도가 있는 겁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여자는 필요 없네 또는 남자는 필요 없네가 아니죠. 남자는 남자 나름대로의, 어, 그 존재 이유가 있는 것이고 여자는 여자 나름대로의 존재 이유가 있는 것이다. 어느 하나 또 빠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인류가 멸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양토인 무토라고 하는 것은 고황토의 비유를 하죠. 고황토, 크고 넓고 굉장히 방대한 그런 토죠. 그래서 고황토라고 하는 것은 산 같은 개념이에요. 그냥 동네 뒷산 말고요. 어, 어, 에베레스트 뭐 그, 그쪽 가면 뭐 십, 십이 잔지, 십, 십사 잔지 큰, 어, 산악인들이 가는 그런 큰 산들이죠. 그런 산들을 말하는 것이고, 긴 산맥이라고 하는 것도 해당이 되죠. 히말라야 산맥, 우리나라 차령산맥, 뭐 태백산맥 같은 이런 산맥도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평야라든가 광야 같은 개념. 그래서 광야 하니까 뭐 동네 저 뒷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만주벌판, 한반도에만 너, 너댓 배에서 열 배 정도 되는 저 몽고, 몽골 평원 같은 거 있죠. 그 정도 돼야 이제 지평선 사방을 둘러봐도 아, 지평선이 쫙 보이는 그런 데 있죠. 우리나라는 지평선을 볼 수 있는 곳이 뭐 김제평야 있는데 잠깐, 어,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나라 땅이 좁기 땅이 좁고 산이 많아가지고, 어, 지평선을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좀 방대한 개념의 토라고 이렇게 본다고 하면, 작은 기토라고 하는 음토라고는 기토는 작은 토예요. 전원토라고 하고요. 또는 담장토라고도 이렇게 하는데, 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논밭의 개념이고요. 담장은 뭐예요? 우리 우-, 울타리 안 있죠. 그 안에 있는, 어, 담장토라고 하는 텃밭 같은 그런 개념, 분토 같은 개념, 작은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토의 특징, 건토라고 하는 것도 꼭 잊지 마시고요. 건토 또는 조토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 용어를 좀 알, 알고 있어야지 좀 <clears throat> 공부할 때 쉽죠. 의, 의술을 하는 의사들은, 어, 의술 전문 용어를 쓰는 거고, 법률가들은 법률 전문 용어를 쓰는 것이 쓰잖아요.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명리하는 사람은 명리 전문 용어를 쓰는 것이 좋다. 그래서 근데 그 전문 용어가 뭐예요? 거의 한자죠, 한자. 그래서 한자를 조금은 아는 것이 필요한데, 명리학에서 쓰는 한자는 거의 뭐, 어, 몇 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공부하면 다 거기서 거기. 그래서 제가 한자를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이렇게 써드리는 이유도 그냥 눈으로 보고 익히라고 이렇게 써드리는 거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무토는 건토, 마른 땅이고요. 그 다음에 기토라고 하는 것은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 습토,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토, 기토 이런 또 차이가 있다. 자, 무토는 방대하고, 어, 큰 토이기 때문에 후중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후중, 후중이라고 하는 것은 두텁 울 후자에다가 사람이, 어, 사람이 그죠? 어, 저 사람 인격이 매우 후중하다라고 하는 것은 까불까불하고 뭐 팔랑대고, 어, 뭐 그렇다는 뜻이 아니죠. 좀 진중하고 말도 무겁게 하고 말도 아껴가면서 아껴가면서 하면서 좀 사람이 뭐랄까 가만히 있는데 괜히 믿음이 가는 그러한 것을 말하, 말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무토라고 하는 것은 좀 후중한 그런 토이기 때문에 이 후중한 것에만 그치면 큰일 나요. 왜죠? 토라고 하는 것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막히게 된다. 그걸 울체된다라고 해요. 울체. 그래서 무토는 신왕하게 되면 후중해지고 그냥 놔두면 울체되고 막히기 때문에 무토는 일간이 왕하면 갑목을 쓴다. 갑목. 물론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무토 입장에서는 칠살이 되는 것이지만은 무토를 용도 있고 쓰임 있게 만드는 것은 정관인 을목이 아니라 을목이 아니라 어, 칠살인 갑목이어야 된다. 쉽게 말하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큰 산을 가지고 있어. 조상한테 유산을 받았어요. 산을 아주 좋은 산을 받았는데 거기에 뭐예요? 풀만 자라고 있어. 풀 또는 이게 잔, 좋게 말해서 잔디만 자라고 있어. 그러면 그 산은 뭐예요? 그 텔레토비 동산, 옛날 텔레토비 동산이죠. 아이들이 뛰어놀기는 좀 좋을지 모르겠지만 토로서 큰 산으로서 큰 나무도 좀 즐비하게 참 있고 그래서 큰 숲을 이루는 게 좋을까요? 그냥 잔디가 쭉 심어져 있는 것이 좋을까요? 무토는 큰 나무가 이렇게 즐비하게 심어져 있어서 큰 숲 숲을 이루, 이루, 이루게 되면은 그 안에 새들도 사람도 동물도 식물도 자생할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어, 숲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토는 을목을 쓰는 것이 아니라 갑목을 쓰는 것이 기본적인 용신 취용법이고, 또 토라고 하는 것이 나무만 있으면 어떠, 어, 나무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땅이 마르면 나무도 죽게 되어 있어서 계수라고 하는 것으로서 무토를 윤택하게 해야지만 땅도 비옥해지고 땅이 비옥해져야지만 거, 그곳에 사는 어, 풀이라든가 나무들도 잘 자랄 수 있게 되겠죠. 여기서 그치면 안 되죠. 어, 땅에 물만 있으면 땅이 썩죠. 어, 병화라고 하는 따뜻한 온기가 있어 주어야지만 무토로서 좋은 배합이 되는 것이다. 기토는 내일 또 설명드리겠지만은 기토라고 하는 것은 어, 왕에도 후, 어, 뭐 막히고 울체되는 그런 성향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기토라고 하는 것은 병화와 계수를 위주로 위주로 용신을 취용하게 되고요. 묘월 같은 경우에는 감, 기토도 갑목을 취용하는 경우가 있고, 또 예를 들면 진술증묘월에 무토가 천간에 투출하는 경우에는 기토도 갑목을 취용한다. 그 외에는 대체적으로 병화 계수를 위주로 쓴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용신 취용하는 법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다 정도 기억해 두시고 오늘의 월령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 묘월이죠. 자, 월주의 지지를 월령, 월지라고 합니다. 묘월이죠. 그래서 이 월령, 월지라고 하는 거, 월령이라고 하죠. 월령. 월령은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이 월령 안에는 두 가지의 핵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왕세와 한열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왕세는 어느 오행이 왕하냐, 어느 오행이 약하냐를 놓고 서로 중화를 이뤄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주가 추우냐 더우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월지 안에 어떤 개념, 계절의 개념, 춘하, 추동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여름은 너무 뜨겁고 그 다음에 겨울은 너무 춥죠. 그 다음에 봄, 가을은 그럭저럭 서늘서늘하니 한열의 개념이 중시되는 뜻은 어, 하절하고 여름하고 어, 동절일 것이고, 춘하절도 예를 들어서 화가 왕해진다 또는 춘하절에 수가 많아지게 되면 또 한열의 개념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때는 조후의 개념도 발생하게 된다. 근데 묘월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조후의 의미는 이제 크진 않다. 하지만 사주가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 정도. 그 다음에 월지 월령에는 또 절기의 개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묘월이라고 하는 것은 경칩과 그 다음에 춘분으로 구, 구분되어 있죠. 경칩이 되어야지만 월이 바뀌는 기준이 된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월, 아, 지지로 어, 인묘진, 어, 사오미, 신유술, 해자, 축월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월이 바뀌는 기준은 이십사 절기를 가지고 하는데 그 처음 절, 절기, 절, 절을 가지고 이렇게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묘월은 어, 경칩과 춘분으로 구분이 되는데, 경칩이 되어야지만 월이 인월에서 묘월, 중, 중춘인 묘월로 어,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경칩이라고 하는 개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인묘진 월은 큰 틀에서는 이제 춘절, 봄이 되는 겁니다. 봄, 그 다음에 춘절이면서 목이 왕한 목왕절이죠. 인월은 목의 임관지라고 했고요. 지금 묘월은 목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니 열두 달 중에서 인묘월, 특히나 지금 묘월이 가장 목이 왕성한 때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인월, 묘월, 특히나 지금 같은 때 뭘 많이 채취하죠? 고로쇠, 고로쇠, 물을 많이 채취를 하는데, 목이 왕성하다라고 하는 것, 아기가 왕성하게 잘 큰다라고 하는 것은 잘 먹기 때문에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아무리 왕성한 시절이라 하더라도 왜 옛날에 좀 어려, 어렵고 그런 시절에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잘 먹는 집안 애들은 잘 크고 그렇지 못한 애들은 좀 못 크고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좀 그래도 먹을 것이 이렇게 부족하고 그러진 않죠. 그래서 목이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목이 물을 많이 빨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묘진월은 목이 왕하지만은 수는 병사 묘지로 가게 되는 그러한 아이러니죠. 수생목한다고 하지만 수는 병사 묘지라 약하고 목은 인묘진에 왕하다 보니 목 다 수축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다. 그래서 어, 묘월은 목은 왕하지만 수는 약하고 목이 왕하면 왕할수록 토를 극하게 되어 있으니 토도 상대적으로 세력을 잃게 되겠죠. 그래서 묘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무토, 내년, 내일의 기토 이렇게 태어나게 되면 월지에 있는 목은 왕하지만은 일간 자체는 매우 약하게 됩니다. 원래 어, 목국토죠. 목국토인데 목이 너무 왕하게 되면 토가 산토가 되거나 박토가 된다. 즉 작은 땅에 작은 땅에 너무 풀이라든가 나무가 많아지게 되면 토 자체가 존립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월도 마찬가지고요. 묘월도 마찬가지로 가지로 무토가 태어나게 되면 반드시 약한 토를 갖다가 생조 또는 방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게 되죠. 자, 생조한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성으로서 도와주는 것이고, 방조한다라고 하는 것은 비견겁재로서 도와주는 것을 말하는데, 무토 입장에서 인성은 뭐예요? 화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비견겁재는 토가 되는 것이죠. 토, 토. 그래서 화토를 보는 것이 필요한데, 그러면 어, 인성으로 생조해 주는 것이 더 좋을지 아니면 방조, 비견겁재로서 방조해 주는 것이 더 좋을지는 사주에 따라, 일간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묘월의 무토, 인월의 무토 같은 경우는 일단은 화를 먼저 얻는 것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목이 나를 이렇게 공격하려고 할 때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으면 통관작용을 하거든요. 이걸 갖다 이제 또 이제 구분해 통관, 뭐 용신이다 이렇게도 뭐 보는데, 목이 왕에서 일간, 약한 일간을 극할 때 인성이 있으면 목이 화를 생하고 화가 나를 생해준다. 관이 인을 생하고 인이 나를 생해준다 해서 이건 통관용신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화를 먼저 얻는 것이 비견겁재를 얻는 것보다는 조금 더 유리하겠고요. 자, 묘월의 무토가 병화를 얻어서 따뜻해졌죠. 무토 자체가 온토가 됐고 무토 자체가 실해졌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있으면 안 되죠. 자, 묘월, 이 봄에 따뜻한 햇볕이 있는데 물이 없으면 무토가 어떻게 돼요? 마른 땅이라고 하죠. 건토가 되게 되면 무토에 아무리 나무를 심는다 하더라도 나무가 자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묘월의 무토는 병화를 먼저 취용하고요. 다음에는 뿌리 있는 수를 갖다가 얻어야지만 온전한 사주가 구성이 될 수 있다. 묘월의 무토는 병화 계수를 우선해서 쓴다. 근데 계수 자체가 지지에 뿌리가 없으니 예를 들어서 신유금의, 신유금 등의 뿌리를 얻는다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진토, 축토라고 하는 습토를 얻게 되면 계수가 뿌리를 얻어서 계수 자체가 무토를 갖다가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힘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묘월의 무토 정리하면 먼저 병화를 취용해서 무토를 생해줘서 관이 어, 관인상생해주는 그런 구, 구조가 좋겠고요. 다음으로 수를 얻어서 무토를 윤택하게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 수는 반드시 지지보다 뿌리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오늘의 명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무토일간이 묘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자, 일간의 특성, 월령의 특성을 알았으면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월령, 월지와의 관계를 살펴 사주 여덟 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오늘 무토일간은 뭐예요? 양토가 되는 것이고요. 월지에 있는 묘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목이 되죠. 양대 음이 되는 것인데, 목이라고 하는 것은 토를 극한다. 월지에 있는 묘목이라고 하는 것이 나를, 나를 극한, 일간이 나를 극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극아자라고 하고요. 극아자는 다시 육친으로 보게 되면 관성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관성인데, 관성은 다시 정관과 편관으로 구분하고, 편관은 다시 칠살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어, 이렇게 편관 칠살과 정관으로 나눠지는데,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양대음 또는 음대양으로서 조화가, 음양의 조화가 맞으면 정관이 되는 것이고, 편관 칠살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재성, 어, 인성, 일간과 관성과의 관계가 양대양 또는 음대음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이는 편관칠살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양대음, 양토가 음목을 받기 때문에 이때는 <clears throat> 정관격이 되는 것이다. 근데 묘월은 목이 제왕지라 굉장히 왕한 반면에 무토는 왕목에 의해서 극을 받게 되니 일간은 약, 일간 무토는 약하고 관은 왕하다. 신약, 관, 왕한 사주가 된다라고 하는 것. 아무리 좋은 정관이라 하더라도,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법, 윤리, 도덕, 남편, 바른 직장 등등 좋은 글자들만 이렇게 놓고 봐서 정관을 좋게 보지만, 솔직한 말로 정관이든 편관이든 나한테 이롭냐 이롭지 않냐를 놓고 봐야 되지, 그냥 글자를 써놓고 정자가 붙으니 무조건 좋다 이렇게 보는 것은 어, 좋지, 옳은 어, 사주를 보는 관법은 아니고, 실질적으로 나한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오늘 같은 경우 무토묘월은 관이 너무 왕하고 일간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만 놓고 보게 되면 아무리 좋은 정관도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반드시 저 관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만 어, 저것이 나의 용도 쓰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했던 병화로서 이 정관을 내 편으로 만들게 되면 정관을 내가 쓸 수 있는 사람이 되겠죠. 반듯반듯하고 꼼꼼하고 그러한 사람이 되겠죠. 공직 같은 데 가면 좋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 예를 들면 뭐 행시라든가 외시라든가 법원, 법원 고시가 있, 있죠. 법원 고시도 있고, 그 다음에 외무고시도 있고, 이런, 이런 쪽에서 공직에 나가면 진짜 어떤 사람 청렴결백한 그러한 목민관이 될 수 있다. 관을 쓰니까 그렇고, 인성을 쓰니까 사람이 후덕하고 아주 포용력 있고, 또 거기다 대고 성격이 무토죠. 무토라고 하는 건, 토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의미합니다. 믿음, 그죠? 믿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바로 온후독실한, 온후독실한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의 구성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묘월의 무토가 진짜 좋은 아주 멋진 그러한 현관이 될 수 있는 반면 또 너무 또 관살만 너무 많아지게 되면 오히려 사람이 예민해질 수도 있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묘월의 무토는 인성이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게 되는데, 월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을목이라고 하는 것이 투출되죠. 자, 저 묘 중에 있는 을목이 투출되어 있으니 원안적인 정관격이지만 무토는 약해지게 되고 관이 다시 왕해져 있게 되겠죠. 연지의 묘목이 다시 있습니다. 오, 이거 이렇게 정관도 세 개 이상, 두, 세 개 이상, 월령 포함해서 세 개 이상 되면 이거는 정관이 어떻게 된다? 칠살화 됩니다. 칠살화. 그러면 이거는 정관격이라기보다는 거의 칠살격과 같은 그런 <clears throat> 것이 되겠고요. 연간의 계수라고 하는 것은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토를 윤택하게 해주는 용도가 있지만은 무토 자체가 병화라든가 지지로 뭐 사, 오화 등의 뿌리를 둬서 일간이 왕해지게 되면 계수가 나한테 도움을 준다라고 보지만은 무토 일간이 이렇게 약한 상태에서 계수는 목을 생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간이 약할 때는 정관도 재성도 나한테 쓰임이 있다 없다? 없다. 지금까지는. 근데 더 문제는 일지의 인목을 봤습니다. 자, 묘목은 칠살, 인목은 아, 묘목은 정관, 인목은 어, 칠살이죠. 이걸 가지고 어떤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 관살혼잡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관살혼잡이 되지 않고요. 전체가 살인데 어떻게 관살혼잡입니까? 관살혼잡은 일간 자체가 어느 정도 뿌리가 있어야지만 관살혼잡이 되는 것이지, 저건 일간 자체가 뿌리가 전혀 없잖아요. 이거는 살중신경이다. 살중신경은 칠살이 너무 왕하고 일간이 약한 것을 말하죠. 선생님 정관인데요. 얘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리고 얘가 없다 하더라도, 인목이 없다 하더라도 이 정관도 많으면 칠살화 된다 그랬죠. 거기에 인목까지 있으면 이건 전체 뭉뚱그려 싸잡아 가지고 얘는 정관 얘는 편관 나눌 필요가 없이 그냥 살중신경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인성이 이 정도 되면은 저 목을 금으로 제하기는 좀 어렵죠. 이때 자칫 뭐 식신상관인 금을 봐서 목을 제한다 그러면 목 왕금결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인성을 얻는 것이, 인성으로서 살인상생해 주는 것이 더욱더 필요한 구조가 되죠. 화를 얻었, 얻었다라고 하면 괜찮은데 이렇게 삼 주까지만 놓고 보게 되면 관살이 너무 왕해서 살이 많아지게 되면 오히려 사람이 어, 좀 두려움이 있다 그럴까요? 좀 마음이 넓지를 못하죠. 좀 좁습니다. 어, 생각을 멀리 못합니다. 눈앞에 있는 것을 생각하기도 급급하죠. 왜냐? 내가 지금 공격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적군이 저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랑을 얘기하고 철학을 얘기하고 또는 뭐 애인을 생각할 겨를이 있겠습니다. 잘못하면 내가 죽게 생겼는데, 그렇죠? 그래서 사주에 따라서 뭐, 뭐, 뭐 신살 가지고 성격 보는 게 아니라 사주를 딱 보면 아, 이 사람의 성격이 어떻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살이 칠살이 너무 많기 때문에 물론 인중병화를 쓸 수도 있겠지만은 암장된 병화만 가지고는 어 부족하죠. 그래서 생시에서는 좀 일간무토를 도와줄 수 있는 글자를 얻는 것이 매우 시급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임자시를 보도록 하죠. 임자시. 자, 임자시가 되게 되면, 자, 무토가 묘월에 태어나 을목두출, 칠살이죠. 묘목이죠. 계수, 일간이 세력이 있을 땐 재성이 나한테 도움을 주지만은 일간이 이렇게 뿌리가 전혀 없으면 이 수가 목을 생각하고 목이 나를 공격하게 되죠. 이거 재살태왕이 되는 사주가 됩니다. 겁도 많고 이런 사람들이 돈에 욕심 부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돈에 욕심을 부리면 왕살이 나를 공격하죠. 투기, 도박 이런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여자를 탐하는 것도 매우 문제가 되겠죠. 여자를 탐하면, 그죠? 관살이 나를 공격하죠. 잘못하면 꽃뱀 만나서 쪽쪽 빨리고 진짜 어, 큰 그 영창 갈 수도 있다. 영화 같은 거 그 보면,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있죠. 어, 애인을 사귀었어. 애인을 사귀었는데 어떤 애인? 조폭대장 애인을 사귀었습니다. 그런데 조폭대장이 어, 그 열받죠. 그럼 가만 놔두겠냐고. 그쵸? 뭐, 야, 뭐 무슨 달콤한 인생이지? 거기도 어, 그런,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죠? 물론 이병, 이병헌이라고 하는, 어, 배우가 그 연기를 좀 잘해서 재밌게 잘 보긴 했지만 역시나 좋지 못한 이, 이 상태가 뭐냐면 왕살인데 재성을 탐하게 되면 그 왕살이 나를 공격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고, 더 안 좋, 안 좋은 거 갑인 시도 좋지 못한, 이건 뭐 거의 뭐 종살해야 되는 그런 구조밖에 되지 않죠. 근데 이게 종살이 되면 되, 되는데 인중병화를 또 깔고 있기 때문에 종살도 되기가 어려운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병인시, 어, 갑인시, 을묘시 마찬가지가 될 것이고요. 자, 을묘시 또한 마찬가지로 갑인시하고 똑같습니다. 어차피 살충신경한 그런 구조고요. 그래도 이제 이 사주가 한번 살라고 하면 진시 정도 한번 얻어보는 것이 어떨까 싶어요. 진을 얻게 되면은 무토가 진에 통근할 수 있겠고, 물론 인묘진 방합을 형성해서 목이 다시 왕해지는 것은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통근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매우 중요한 것이고, 더해서 병화까지 이렇게 얻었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계수 자체도 진의 뿌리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 핵심은 어디에 있냐? 진이, 물론 병화도 있지만 진의 무토 계수가 뿌리를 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되는 것인데, 이게 화운으로 갔을 때는 수기가 좀 부족한 좀 단점이 있겠고, 또 수운으로 가게 되면 목이 다시 왕해지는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병화를 얻었기 때문에 화운 가서 수가 부족한 것보다는 그냥 금수운 쪽으로 가는 것도 제가 봤, 봤을 땐 나쁘진 않다. 근데 또 뭐가 문제냐? 어, 기유무신대운 때는 어, 묘유충, 인신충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
좀 안 좋죠. 자, 자, 정사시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화를 얻어서 토를 갖다가 생해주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계수가 뿌리가 없죠. 계수가 뿌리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화토운이 아니라 금수운으로 가야 되고, 무기미시 다 금수운으로 가야 됩니다. 경신시 같은 경우에는 어, 금을 얻었다. 금이 얘를 극한다. 이거 극설교집이 되죠. 극설 좋지 못한, 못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교집이 돼서 일간이 약한데 약한 일간은 식상, 뭐 신유시도 마찬가지겠지만 경신시 금을 감당할 수 없죠. 목은 나를 극하고요. 금은 나의 기운을 뺏어가는 겁니다. 극설 교집이 되겠고 인신상충까지 걸리게 되는 것이다. 좋지 못하죠. 그 다음에 뭐 임술시 같은 경우에는 술토에 어, 무토가, 무토가 뿌리는 둘 수 있습니다만은 임계수가 뿌리가 없죠. 이거 금수운으로 가게 되면 물론 금수운으로 갈 수밖에 없겠지만은 금수운으로 가게 되면 조후가 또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문제는 뭐다? 삼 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무토가 뿌리 둘 곳이 한 곳만 있었다라고 하면 생시에서 좀 선택의 여지가 좀 많이 있었을 텐데 이 뭐 다 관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생시에서 어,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러한 생시가 많지 않죠. 남녀 불문하고 저는 병진시 정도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요. 남자라고 하면 정사 무오 기미시까지도 한번 볼만은 한데 경신, 신유시 이런 건 임자시, 계시는 어, 옳지 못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